안녕하세요. 거칠거리는 발 각질과 발 냄새가 고민이신가요? 운동하러 갔는데 발을 내놓기가 창피하셨나요? 그런 고민 있으셨다면 집중 집중! 발 냄새와 발 각질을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풋크림 소개해드릴게요. 얼마 전 소개해드렸던 풋케어 루틴, 발 각질 제거 후엔 꼭 챙겨 바르는 풋크림 잠깐 보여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 풋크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게요. 하루 종일 신발과 양말에 갇혀 사는 우리 발, 세안하고 보습크림은 바르면서 손 닦고 핸드크림은 바르면서 풋크림은 왜 잘 챙겨 바르지 않으시나요? 아무래도 발에 뭘 바르면 끈적거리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고 찝찝해서 꺼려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요 풋크림은 흡수력도 빠르고 끈적임도 남지 않고 무거움도 없어서 저녁에는 물론 아침에도 발이 건조할 때 언제 어디서나 꺼내 쓰기 좋은 풋크림이에요. 발의 각질은 발냄새와 건조함, 가려움을 유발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발 각질 케어를 해줘야 하는데요. 바레도 에브리데이 리페어 풋크림에는 각질 제거의 왕이라고 불리는 천연 보습인자의 대표적인 성분인 우레아 십 퍼센트를 담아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면서 피부 속으로 수분을 끌어당겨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한 우유에서 추출하는 lactic acid가 함께 들어있어 우레아와 함께 상호작용하여 각질을 쉽게 탈락시켜주면서 표피층의 turnover 과정을 개선시켜 수분과 피부의 결합이 쉬워지게 도움을 준다고 해요. 물리적인 자극 없이도 데일리로 부드럽게 발 각질 케어를 할 수 있으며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라 민감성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해요. 게다가 발냄새 제거 및 보습력 강화 성분 특허 출원으로 발 각질 케어와 발냄새 케어까지 함께 챙길 수 있다는 거? 저는 주로 저녁에 샤워하고 나서 풋크림을 발라주고 있는데요. 바르고 이렇게 가볍게 마사지 해주면 하루 동안 쌓였던 피로도 풀리고 좋더라고요.
만약 저녁에 바르시는 걸 깜빡하셨다면 출근 전 아침에 바르셔도 좋아요. 부드러운 발림성의 빠른 흡수력으로 끈적임이 남지 않아 아침, 저녁 언제 꺼냈어도 좋아요. 필라테스나 요가를 하기 전 맨발을 드러내기 걱정될 때 꺼냈어도 좋아요. 패키지 자체가 풋크림같이 생기지 않아서 외부에서 언제 어디서든 꺼내 쓰기 좋더라고요. 발뿐만 아니라 복숭아뼈, 종아리 등 하얀 각질이 일어났을 때나 건조할 때 발라줘도 좋아요. 마카다미아씨 오일, 시어버터 등 천연 보습 성분으로 피부 보호막을 형성해 촉촉하게 발의 각질을 관리하기 좋은 바레도 에브리데이 리페어 풋크림. 저는 일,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풋 스크럽으로 각질 관리를 해주고 풋크림은 거의 매일 발라주고 있는데요. 풋크림 자체에 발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고 보습을 챙겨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인지 매일 챙겨 발라주니 발 각질 자체가 전부 다 덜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거칠거리는 발 각질과 발 냄새가 고민이시라면 하루 종일 고생한 내 발을 위해 풋크림 함께 챙겨요. 그럼 안녕!